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1년 5월 27일 목요일 최고의 날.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어제보다 오늘 더 찬양하리라. 시편 40편. 요즘 우리 교회 선교대회 기간인지라 선교대회에 참석한 모든 선교사들은 같은 호텔에 묵고 있다. 그러니 엘리베이터가 오고 가는 길에서 다른 나라에서 오신 선교사님들을 만난다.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 오신 선교사님이 나를 붙잡고 우리 선교지에 있는 어떤 분인데 선교사님 왕팬이에요. 이렇게 인사를 건네주는 선교사님들이 있다. 와, 내 묵상을 읽고 있는 분들이 세계 각곳에 있다는 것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참으로 신기하고 감사한 마음이다. 선교사들 입장 연습으로 대성전에서 기다리는데 어떤 분들이 나에게 그야말로 우르르 다가왔다. 나를 너무 반가워한다. 그러면서 저희 최고의 날 묵상 식구예요. 라고 한다. 많은 분들이 우리 여의도 순복음교회 교역자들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다. 세상에나. 우리 교회 파송 선교사님들 중에서도 내 묵상을 읽는 분들이 많다는 것을 이번 선교대회에 참석하면서 또한 알게 되었다. 우와. 선교사가 같은 선교사 묵상을 읽어주는 것은 쉽지 않은 일들인데 이것도 감사 감사. 모든 최고의 날 묵상 식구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축복합니다. 우리 교회는 선교위원장님, 선교위원 장로님들이 따로 있는데 아마 17분? 이번에 선교 세미나 시간에 그분들도 함께 참석했는데 그분들 중 많은 분들이 나에게 먼저 인사를 해주시면서 곧 안식년이시죠? 미국 들어가신다고요? 안식년 잘 보내시기를. 그러면서 어떤 장로님은 선교사님 안식년권은 만장일치로 허락이 되었습니다. 이런 일 참 힘든 일인데 선교사님 선교 잘하고 있으신 것을 다 인정해 준다는 것이지요. 미국 잘 다녀오시기를 기도합니다. 어머나 세상에, 이것도 너무나 감사한 일이 아닐 수 없었다. 선교사들은 어떤 일을 허락을 맡아야 할 때 선교위원 장로님들의 회의에서 결정이 나기 때문에 선교위원회 장로님들이 얼마나 선교사들을 잘 알고 있는가 하는 것도 중요하다. 내 묵상을 매일 읽는 분이 선교위원회의 장로님 중에 한 분 계시다는 것. 그러니 그분이 나의 모든 선교지 일을 자동적으로 내 묵상을 읽으면서 안다는 것. 이런 모든 일들이 우연일 리가 있겠는가. 지난 27년간 하루도 빠지지 않고 묵상을 공유한 열매들이 이곳 저곳에서 많이 맺어지도록 주님이 허락해 주셨음에 감사 감사. 시편 40장 16절. 주를 찾는 자는 다 주 안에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시며 주의 구원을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But may all who seek you rejoice and be glad in you. May those who love your salvation always say, the Lord be exalted.
항상 말하기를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게 하소서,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며칠 전 나는 나를 위해 매일 기도해 주시는 어떤 분들을 만났다. 이분들은 일주일에 기도회를 4번 교회에서 갖는다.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 아닐 수 없다. 요즘 코로나 기간에 매주 4번씩 교회에 모여서 2시간씩 기도회를 갖는다고 하는 것. 이분들 때문에 4번씩 따로 설교 준비하시는 담임 목사님도 참 대단하다고 생각한다. 이분들 이렇게 일주일에 4번이나 교회에 모여 기도회를 하는데 하나님이 내 기도를 정말로 많이 시키신다고 한다. 하나님이 언제인가 내게 해주신 말씀 중 하나가, 유니스야, 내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너를 위해 기도하게 하는지 그 이유를 너가 알게 될 것이다 였는데, 어떤 분은 자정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지금 거의 5년 동안 하루도 빠지지 않고 나의 기도를 해주신다. 그런 분들이 요즘 늘어가기도 한다. 왜 이렇게 하나님은 나로 하여금 많은 사람들에게 기도를 받게 하시는 것일까? 하나님은 그 이유를 내가 알게 될 것이라고 하셨는데 아마 하나님이 계획하신 어떤 일들에 나는 이렇게 많은 중보 기도를 받아두어야 하는 이유가 있을 법하다. 여튼 엊그제 이렇게 기도할 때마다 나를 위해 기도해 주시는 분들이 고마워서 내가 식사를 쏜다고 모였는데 그분들 중 한 분이 말하기를, 저 얼마 전에 치과 다녀왔는데요. 이전에 못 깨달았던 걸 깨달았어요. 치아의 배열 말이에요. 어떻게 어금니는 어금니 자리에, 앞니는 앞니 자리에, 그들이 다 해야 하는 그 자리에서 일들, 치아의 배열을 보면서 하나님은 참 위대하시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어요. 그런 옆에 어떤 다른 분이 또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자신의 깨달은 어떤 삶의 영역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 나도 내가 티밭을 거니다가 너무 피곤할 때 티밭에 앉을 때가 있는데 그때 보게 되는 세잎클로바, 네잎클로바, 티나무들의 하나같이 다른 뿌리 부분 등. 와, 하나님은 어떻게 이런 것을 다 다르게 창조하셨지? 그런 생각이 저절로 나면서 하나님은 정말로 위대하시다 하는 고백이 난다고 했다. 하나님과 친밀해지면 친밀해질수록 이 땅의 모든 것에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연결시켜 생각할 수 있다고 나는 믿는다. 세상 말로는 뭐 눈에 뭐밖에 안 보인다는 말이 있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들에게는 무얼 보아도 하나님이 연결되어 생각되어진다고 나는 믿는다. 이것을 테레사 수녀님은 관상이라고 표현하였다 하셨다. 누구를 만나더라도 무엇을 경험하더라도 그 모든 일을 통하여 하나님을 연결시켜 생각하는 것을 관상이라고 하는데 이 관상을 키우십시오 라고 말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은 실로 놀라우신 분이십니다. 하나님의 창조하신 것을 하나 둘씩만 살펴보아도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너무나 쉽게 우리는 고백할 수 있습니다. 하늘에서 내리는 눈송이 입자 하나도 똑같은 것이 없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창조력은 실로 놀랍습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기에도 하루가 다 지나갈 수 있는데 우리는 언제 시간을 내서 하나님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께 볼멘 소리를 할 수 있을까요? 위대함을 찬양하기만 해도 시간이 모자르는데 말이죠. 할렐루야.
오늘 또 나에게 호흡이 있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제보다 오늘 더더욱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하게 하여 주시고 더 찐한 사랑의 고백을 하게 해 주옵소서. 저의 묵상이 중국말로 번역되어 중국 분들에게 전해지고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이 묵상을 중국말로 녹음하시는 분의 목소리는 그야말로 옥이 구르는 소리입니다. 저의 이 긴 묵상을 중국말로 막바로 매일매일 번역해주는 번역팀을 축복합니다. 제가 묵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조금이라도 하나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잘 전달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옵소서. 오늘은 선교대회가 마치는 날입니다. 우리 아프리카 파송받은 선교사님들은 이렇게 헤어지기엔 너무 아쉽다고 오늘 점심을 같이 하기로 했습니다. 오우, 당연 제가 점심을 쏜다고 말했겠죠. 흐흐. 점심시간에 아름다운 교제 주님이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사랑은 위장에서. 흐흐흐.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대답하고 계시죠? 사랑하는 어린이들 대답하고 계신가요? 엄마 옆에서 사랑한다는 말은 저희들에게 힘을 줍니다. 힘, 새 힘, 힘, 또 힘. 성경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새 힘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오직 여호와만 앙망해야 된다는 것이 컨디션입니다. 다른 거 앙망하면서 하나님도 앙망이 아니라 오직 여호와만 앙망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새 힘을 주신다는 약속을 오늘 또 오늘 또 오늘 또 어기지 않고 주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우리 하나님을 마음껏 찬양하고 마음껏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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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대하신 항목들을 좀 더 어제보다 더 많이 조금 힘을 들여서 노력을 해서 찾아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그냥 무심코 우연히 그냥 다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오늘은 좀 노력을 해서 어떠한 부분이 하나님의 위대하신 부분일까 내가 좀 찾아봐야 되겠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이 포커스를 두다 보면 하나님이 나한테 섭섭하게 했다는 생각이 드는 것들, 왜 그 사람은 그럴까 하는 그런 것들에 대한 생각들을 옆으로 put aside, put aside, 영어로 put aside, 옆으로 둔다 그런 말이죠. 옆으로 치워놓고 하나님이 얼마만큼 위대하신가 그거를 찬양하는 그런 하루가 되었으면 정말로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